구독해주세요. 애지는 빨간색을 좋아해. 애지 어제 노란색 받았지. 아이고. 어이 노란색 받았다. 콩빵을 받아. 이제 홍빵을 받아 했는데 이거 콩빵 던지면 이렇게 사준다? 아, 콩빵이 사줍니다. 선물 하나 더 있는 거. 선물 오늘 밤.
그 누구 줄 거야?
패치. 아, 이게 나뭇가에 다루고 있다. 나뭇가. 나뭇가가 어딨지? 나뭇가. 있다 또. <laughs> 이건
응.
뽀로로한테 줄 거예요. 뽀로로 진짜 파란색이 좋아하는가 봐. <laughs>
그 누구 줄 거야?
루피.
루피.
그 다음에 혜진은 어딨지?
크롱도 안 줬는데?
응.
크롱하고 해리하고 선물을 줘야 돼요. 야야야, 거기 있구나.
선물 더 있는데.
응?
선물 더 있대, 선물.
마지막 해리 선물. 이야, 다 선물 줬어?
응.
뽀로로하고 패티하고 루피하고 크롱하고 해리하고 에디하고 포비하고, 와, 다 선물 받았네.
응.
좋겠다.
이게는 오늘 밤에 다녀가지는 타타 할아버지가 오신대요.
크리스마스 선물이야? 오늘 밤 아닌데?
오늘 밤이잖아요.
아니야, 24일날 밤에 오는 거야.
네. 오늘 밤에 오는데요. <laughs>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. 이제 선물을 갖고 그러면 집으로 가야지. <laughs> 집으로 가고 있어. 얘도 집으로 가야지. <laughs>